이만하길 정말 다행이다. 지우야, 넌 정말 좋은 녀석이다. 너에 비해서 난 너무 한심해. 동료가 왜 괴로워하는지 그 이유도 알아차리지 못하고. 만약 네가 여기에 오지 않았다면 지금쯤 우린 어떻게 됐을지. 그래! 너한테 보답할 수 있는 기회를 줘라! 맘마들을 구해준 은인이니까! 너 말이야, 큰 시련을 뭐라고 생각해서 도전하는 거지? 지우, 너 잘 들어! 난 할아버지의 큰 시련을 내 눈으로 똑똑히 지켜봤어! 큰 시련이란 건 섬의 왕이 수호신을 대신해서 도전자들을 단련시키고 성장시키는 아주 위대한 의식이야! 그런 기본적인 것도 모르면서 뻔뻔하게 그 제트링을 차고 있는 거냐? 포니 섬의 하푸우, 섬의 바다에 잠들어 있는 카푸누지느에게 이 춤을 바치노라. 부디 나에게 아름다운 포니섬과 그 바다를 지킬 수 있는 역할을 다오. 맑고 깨끗한 유대감의 링, 소중하게 잘 받았다. 밤이 되면 바닷물이 빠지고 배틀필드가 나타날 거다. 오늘 밤 거기서 내 포켓몬 맘마드랑 네 포켓몬이랑 1대1로 큰 시련을 치르려고 한다. 지우야, 괜찮겠냐? 좋아, 그럼 나도 기대하고 있겠다.